안녕하세요, 페튜버 호수입니다. 제가 이번에 아르켓 측에 초대를 받아서 매장을 직접 갔다 왔는데요. 감사하게도 이번 신상을 둘러보는 것만 아니라 마음에 든다고 한 옷들을 선물로 주셨어요. 그런데 제가 평소에 아르켓 제품을 직접 구매하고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리는 만큼 이번 신상도 영상으로 보여드리면 괜찮을 것 같아서 이렇게 준비해 봤고요. 속에 들어가기 전에 간단하게 아르켓이 어떤 브랜드인지 말씀드리면 호스와 H&M과 같은 계열사 브랜드고요. 캐주얼하게 내놓는 그런 디자인이 많거든요. 편하게 꾸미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정말 만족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바로 볼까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번 아르켓 제품군 중에 구매하기 좋았던 게 니트하고 맨투맨, 셔츠 이렇게가 괜찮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화이트 옥스포드 셔츠가 워낙 많다 보니까 이런 스트라이프 셔츠를 구비해두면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골라봤고요. 지금 보시면 은은하게 블랙 컬러의 스트라이프가 들어가 있어요. 근데 살짝 멀리서 봤을 때는 그레이 계열 컬러의 스트라이프로 보이고요. 요즘 레귤러하고 와이드한 팬츠 많이 입으니까 이런 릴렉스한 셔츠가 데일리로 입기 좋은 포지션이라고 보시면 되고, 퀄리티 같은 경우에도 아르켓은 워낙 가격 대비 잘 뽑는다고 생각을 해요. 실밥이나 지저분한 거 없이 깔끔하거든요. 땀수도 이 정도면 촘촘한 편이고요. 옥스포드 셔츠 같이 부드럽고 구김은 자연스럽게 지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사이즈가 아르켓이 중구난방으로 나와요. 어떤 제품은 M을 입기도 하고 어떤 제품은 라지를 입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100 사이즈 입는데 48 사이즈가 딱 저스트였습니다. 좀 더 루즈하게 시티 보이 감성으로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50 사이즈, 52 사이즈 이렇게 사이즈를 up해서 매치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깨에 비해 기장감이 좀 더 길게 나왔어요. 그래서 레이어드를 했을 때 좀 이런 식으로 기장 차이를 주는 플레이가 가능한 그런 셔츠라는 거 참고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장이 길어서 다리 짧아 보이는 게 부담이 된다 하시는 분들은 앞에만 넣어서 연출을 해주셔도 좋고요. 확실히 이런 니트 제품군들의 이런 스트라이프 셔츠를 받쳐주는 것만 해도 느낌 자체가 전혀 다르거든요. 그래서 나는 기본적인 화이트 셔츠가 있는데 위트를 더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 다음 기본 셔츠는 이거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은 하프 집업 니트예요. 요즘 이런 하프 집업이 많은 브랜드에서 보이고 있잖아요. 아르켓에서도 나와가지고 착용을 해봤는데 너무 예쁘게 나온 거예요. 가까이서 보면 이런 느낌인데 아르켓 자체 부자재를 써가지고 좀 더 세련되고 깔끔한 느낌을 보여주더라고요. 이런 굵직한 조직감의 fisherman 니트도 그렇고 이런 하프 집업 니트도 캐주얼한 느낌, 클래식한 느낌으로 매치하기 좋은 그런 니트거든요. 하프 집업이 잘못 매치하면 촌스러워 보일 수 있는데 부자재에서 주는 느낌도 그렇고 전체적인 핏감이 루즈하게 예쁘게 떨어져가지고 올드한 느낌이 안 나더라고요. 이너로 아까 보여드린 스트라이프 셔츠를 매치해줬을 때 너무 예뻐가지고 여러분들한테도 꼭 보여드리고 싶었던 코디였고, 편하게 이런 흰 티를 매치해도 좋거든요. 이 네이비가 잘 나왔어요. 아이보리인가 베이지인가 그 컬러도 있는데 별로 안 이쁘더라고요.
<laughs> 흐리멍텅하지 않게 딱 잘 나왔고,
이런 round neck 니트는 좀 코디에 심심해 보일 수 있거든요. 근데 이런 하프 집업 니트 같은 경우에는 이 지퍼를 내리고 올리고 하면서 이너에 셔츠나 타이, 뭐 티셔츠 등등 여러 가지 다양한 연출이 가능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코디에 센스를 가져가기 좋거든요. 좀 변별력을 가져갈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원단 같은 경우에도 적당히 도톰하고 짱짱하게 나왔어요. 들었을 때 살짝은 무게감이 느껴지는 헤비 게이지 느낌의 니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size up을 하니까 시티 보이 느낌으로도 착용하기 좋더라고요. 어깨가 드랍 숄더로 나와가지고 평소 스타일에 맞춰서 사이즈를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너로도 단품으로도 입으려고 M 사이즈를 골랐고요. 울 원단이 들어간 제품이다 보니까 확실히 가격대는 있더라고요. 요즘 트렌드와도 맞물리는 그런 아이템이다 보니까 아르켓을 방문하시면 이 니트는 꼭 주목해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그 점 참고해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제품도 일반적인 round neck 니트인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아까 같은 하프 집업 니트가 좀 불호이다 하시는 분들이 주목해보면 좋은 기본 니트예요. 짜임이 보시면 굵직굵직하게 들어간 니트예요. 시보리도 좀 굵직하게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내가 평소에 캐주얼 룩을 깔끔하게 입는 걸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이 주목해보면 좋을 디자인이거든요. 아까 하프 집업 니트와 마찬가지로 도톰하게 나온 니트고요. 모카 계열 컬러잖아요. 그래서 가을에 좀 따뜻한 느낌으로 매치하기 좋겠다 싶어서 골라봤고요. 코디 같은 경우에는 별거 없어요. 이런 생지 데님이나 chino 팬츠, 그런 편하게 매치할 수 있는 바지들이랑 매치해줬을 때 딱 이상적이게 잘 어울릴 수 있는 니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슬랙스랑 매치를 했을 때는 좀 소재적인 부분이 잘 안 맞고 뜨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이 니트도 울이 함유된 제품인데 맨살에 입었을 때도 부드러운 느낌이었고요. 엄청 따뜻합니다. 그런 점 참고해서 기본적인 캐주얼 니트 찾는다 하시면 이 제품 주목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보여드릴 아르켓 제품은 맨투맨인데요. 아르켓에서 정말 스테디로 계속 뽑아내고 있는 제품이에요. 기본적인 domestic에서 나오는 맨투맨이랑 정말 다른 느낌이거든요. 디자인은 보다시피 정말 클래식한 느낌으로 유행 안 타는 그런 맨투맨이지만 이렇게 찰랑찰랑한 느낌의 면 원단을 써서 부드럽고 착용감이 편하거든요. 핏감적인 부분에서도 예쁘게 잘 떨어지니까 그런 점이 좀 메리트로 다가오더라고요. 짱짱하고 탄탄한 맨투맨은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너로도 단품으로도 정말 편하게 입을 수 있다는 점이 메리트라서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었고요. 기본적인 블랙, 그레이 맨투맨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도 워낙 많이 가지고 계실 수 있으니까 살짝은 밝은 컬러로 포인트 가져가 보면 어떨까 싶어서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아르켓 가보면은 데님이라든지 맨투맨이라든지 워낙 기본적인 디자인으로 나와서 눈길을 잘 안 주더라고요. 입어봤을 때 정말 진가를 알 수 있는 그런 제품이어서 입는 거 귀찮더라도 한번 경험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원단감이 보다시피 깔끔하게 나와서 미니멀한 코디에 활용을 해도 좋아요. 평소에 슬랙스를 자주 입으시는 분들한테도 좀 좋을 수 있는 그런 맨투맨이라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좀 루즈하게 편하게 입으려고 라지 사이즈를 갔는데 나는 좀 더 레귤러하게 딱 맞는 핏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한 사이즈 다운해서 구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보리도 적당하게 조여줘서 편하게 착용할 수 있었고요. 좀 아쉬운 점이라고 한다면은 이게 원단이 워낙 부드럽다 보니까 시보리 를 접어 입진 못했어요. 큰 단점이라고도 볼 수 있으니까 참고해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점을 빼면은 well-made 맨투맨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요. 이거는 좀 아보카도 그런 컬러감인데 네이비, 그레이 이런 컬러들도 선명하게 잘 나왔으니까 참고해서 한번 쇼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떠셨나요? 이렇게 리뷰 다 마쳤는데요. 또 자세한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시간 날 때마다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제 영상을 보고 싶다면 구독 버튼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유바!